이 미니피씨는 꼭 사야 한다. 고성능 미니PC 추천. 속도와 편리함의 혁신을 가져온 ASUS 미니피씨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혹시 느린 컴퓨터 속도로 답답함을 느끼시거나 복잡한 네트워크 설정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가요? 그렇다면 이 제품이 딱입니다. ASUS 미니피씨는 십 세대 아이쓰리 프로세서와 엠 점 투 에스에스디를 탑재하여 눈부신 컴퓨팅 속도를 보여줍니다. 또한 내장된 무선랜 덕분에 네트워크 연결이 정말 간편하죠. 고객의 불편함을 해소해주는 최적의 솔루션으로 빠르고 간편하게 완벽한 경험을 제공할 것입니다. ASUS 미니피씨와 함께 더 나은 하루를 만들어보세요. 작지만 강력한 성능의 혁명. 바쁜 업무 속도와 저장 공간 부족으로 고통받는 전문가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을 소개합니다. 바로 기컴 미니피씨 에이식스입니다. 이 제품은 알 세븐 육천팔백 에이치 씨피유와 디디알오 다섯 삼십이 기가 메모리로 탁월한 고속 작업을 보장하죠. 게다가 일 테라바이트 NVMe 저장 장치를 탑재해 대용량 데이터를 자유롭게 저장하고 처리할 수 있습니다. 최신 윈도우 일레븐 Pro가 제공하는 편리한 사용자 경험은 덤입니다. 기컴 미니피씨 에이식스로 업무 효율을 극대화해보세요. 이 제품은 작은데 큰 가능성을 품고 있는 파이어뱃 T8 프로 엔백입니다. 좁은 공간에서도 성능을 포기할 수 없었던 분들, 그리고 효율적인 디자인을 찾고 있던 분들께 딱 맞는 제품이에요. 이 컴팩트한 모델은 엔백 씨피유와 SSD 저장 장치로 고성능을 제공합니다. 큐브형 디자인 덕분에 공간도 절약할 수 있고 효율성도 굉장히 뛰어난데요. 멀티태스킹이 자유롭고 세련된 외관은 어느 환경에도 잘 어울립니다. 공간과 성능 모두 놓칠 수 없는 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지입니다.